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차량 운행에 큰 불편함은 없겠지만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추석 당일부터 연휴 마지막 날 사이에는 오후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있겠습니다. 추석 당일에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대부분 지방에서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해상에서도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물결은 대체로 낮게 일겠지만 추석 당일부터 연휴 마지막 날 사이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 남부 해상과 남해상의 물결이 다소 높게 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.